오늘 말씀의 제목은 빈들로 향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정치적인 유명한 인물들이 등장했습니다. 로마의 황제 디베료, 또 유대 총독 본디오 빌라도, 갈릴리 분봉왕 헤롯이 등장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오늘날로 따지면 총회장 또는 교황 같은 종교적인 지도자들 안나스와 가야바가 등장했습니다. 등장부터가 화려합니다. 가야바는 예수 그리스도의 체포와 신문과 처형을 주도한 인물이죠. 안나바는 가야바의 장인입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의 사형을 언도한 사람입니다. 이들이 있을 때에 무엇이 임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똑똑하고 힘 있는 사람에게 임할까 한번 질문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빈들로 하나님의 말씀이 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유대의 상황이 어떠했습니까? 로마의 처참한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주권을 잃어버렸습니다. 주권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그만큼 수탈을 당하고 있다는 거죠. 고단한 생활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당한 문제가 너무 크니까 어떤 한 사람이 또는 어떤 한 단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를 자연스럽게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로마의 지배하에서는 소망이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유일한 소망과 능력은 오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에서는 유일한 소망이 되고 교회에서는 교회를 회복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사야 40장 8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똑똑하고 힘 있는 그런 정치적인 또는 종교 지도자에게, 그들에게 임하지 않고 오늘 세례 요한에게 임했습니다. 어디에 거하는? 빈들에 거하는 세례 요한에게 임했습니다. 누가복음 3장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아멘. 당시에 이런 종교 또는 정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은 환대받지 못했습니다. 말씀이 희미한 시대, 말씀이 가볍게 치부되는 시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러하니까 당시는 아무런 희망도 없고 빛도 없는 영적으로 잠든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깨어있는 한 사람이 있으니 세례 요한입니다. 깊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 우리 주님을 준비하고 또한 바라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대부분 유명한 정치인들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또는 유명한 설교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또는 유명한 경제 지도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가 너무나 중요하죠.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새 법을 제정하기도 하고 새 법이 사라지기도 하고 집값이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또 주식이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와 같이 유력자를 찾아다녀도 우리를 살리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생명의 말씀은 빈들로 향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군중이나 또한 유명한 인사나 지역을 따라 움직이지 않고 비록 외관상 볼품없고 초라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또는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2023년이죠. 얼마 남지 않았는데 2023년 하나님께서 나름대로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계획 안에서 부서장을 임명했습니다. 또한 다른 영역에서 작년과 같이 동일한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이 모든 것들 누가 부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어떤 한 단체가 부른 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이런 부르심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역해야지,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아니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외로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내가 하는 이 사역을 마음 놓고 이야기하고 싶지만 이야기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답답해져 가고 마음은 깝깝해 갑니다. 과연 내가 이 부서장이 되면 또는 내가 이 사역을 감당하면 저 사람들이 나의 말을 경청할까? 나는 그런 부르심에 합당한 이 능력이나 자질을 갖추고 있는가? 그런 질문들을 스스로 해보게 됩니다. 이 일을 정말로 내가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을까? 나 때문에 이 공동체가 어려움에 처하는 건 아닐까? 사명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는 부족함이 가득합니다. 이런 모습들이 빈들에 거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모세가 출애굽의 소명을 받았습니다. 바로에게 가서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또 백성들을 이끌고 나와서 애굽에서 이끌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바로도 날 힘들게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전히 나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항의합니다. 하나님, 주의 이름으로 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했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내게 이 고통을 더하고 계십니까? 라고 말하죠. 빈들에 서 있는 모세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여전히 부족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생명의 말씀으로 이 모세에게 다가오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빈들에 서 있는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크게 임하여 왔습니다. 말씀이 임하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불편했던 나의 마음이 편해집니다. 답답했던 나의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두려워서 떨었던 나의 마음에 강하고 담대함이 임합니다. 원망했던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나의 모든 몸속에 있는 세포가 활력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살아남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눈을 감고 예배당에 앉아서 세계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뜨겁게 또 뜨겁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눈을 딱 뜨고 나면 또 다른 생각이 듭니다. 아니, 성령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잘 먹고 사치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과 비교할 때 왜 나는 여전히 단칸방에 살고 있는가? 왜 여전히 나는 이렇게 메이커 없는 옷을 입고 살아가는가? 나는 너무 누추하게 살아가고 있다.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런 거 생각하지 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야. 너는 지금 로마 황제, 유대 총독, 갈릴리 분봉왕을 보느냐? 나의 말은 그들을 향하지 않고 비록 빈들에 서 있지만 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 너희를 향하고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놀라지 마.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사명을 받았습니다. 모두가 주님께서 부르셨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사명자입니다. 그러나 모두가 다 부족함을 느낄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와 같이 빈들에 거하는 세례 요한에게 생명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머금고 외치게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요한의 외침입니다. 요한은 무엇을 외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회개의 세례를 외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질문하겠습니다. 회개의 세례는 도무지, 회개의 세례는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3장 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아멘. 회개의 세례는 주님이 오실 길을 곧게 하는 작업입니다. 곧게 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누가복음 3장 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리라. 아멘. 그 길을 따라 주님께서 오시고 누구든지 그 길을 따라 오시는 우리 주님을 만난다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러한 세례 요한의 그 간절한 외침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때로는 목이 곧고 또한 심령이 완악해져서 회개의 소리를 간구하거나 등을 돌립니다. 모른 채 하기도 합니다. 또는 우리가 심령을 찢고 주님 앞에서, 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진정한 참된 용서를 구한 때는 과연 언제입니까? 10년 전, 5년 전, 3년 전, 또한 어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와 같이 진정으로 내 앞에 나와 회개한다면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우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흰눈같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깊숙한 곳에 머물고 있는 죄악의 모습들을 들고 두 손 들고 주님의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때로는 우리 민족의 죄와 우리 한국 교회의 죄를 들고 기도합니다. 소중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런 회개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그 기도에 대해서 묻지 않습니다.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이 비밀의 커튼을 젖히고 우리 주님과 나와 둘 사이만 알고 있는 심령 깊숙한 곳에 머물고 있는 더럽고 추한 죄악들을 들고 나오는 것은 너무나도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커튼을 젖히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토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빈들에 거하는 세례 요한에게 말씀이 임했죠. 세례 요한은 말씀을 외쳤습니다. 이제는 회개해야 할 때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말씀을 선포했다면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미션입니다. 요한의 설교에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와왔습니다. 10절입니다. 요한 누가복음 3장 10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무리가 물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무리가 물었습니다. 12절입니다. 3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세리들도 물어 이르되 묻습니다. 그러면 또한 군병들도 묻습니다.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탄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회개는 반드시 물어야 됩니다. 물어 이르되가 동반해야 됩니다. 이것은 다른 표현으로 주님, 우리가 어찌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과 동일합니다. 주님, 어찌해야 됩니까? 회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11절에 보면 3장 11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먹을 것 줘라, 옷도 주라고 하시죠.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부과된 것 외에는 더 거두지 말라 하십니다. 14절입니다. 강탄하지 말라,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라, 받는 급료로 족한 줄 알라 라고 말합니다. 다른 곳에서 뭐 새롭게 일을 꾸미고 계획하라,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가 속한 직장 공동체에서, 내가 섬기는 교회 공동체에서, 내게 주신 자리에서 왜곡되고 삐뚤어진 모든 것을 바로 잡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여기 오실 때 오늘 부부싸움하고 오신 분들이 계십니까? 은혜 받은 분이 먼저 용서하는 것입니다. 혹시 속여서 이익을 취한 분들이 계십니까? 그 행위를 멈추고 이익을 돌려주시길 바랍니다. 혹 남는 잉여분이 있습니까? 이 겨울 문턱에서 가난한 자들과 함께 나눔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집에 가면 남는 게 많이 있죠. 구두 상품권, 또 생일날 받은 케이크, 커피 쿠폰 회수율이 80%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장롱 속에, 서랍 속에, 또한 지갑 속에, 카카오톡 보관함에 머물러 있지요. 올해가 가기 전에 베풀 자에게 베푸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언양교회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비록 빈들에 있으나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했습니다. 그 부르심에 감사하여 올해가 가기 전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 앞에서 진정한 회개와 용서를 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지 못했던 것, 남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 베풀지 못했던 것, 용서하고 용납하며 살지 못했던 것, 진정으로 회개하며 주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빈들에서 말씀을 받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흘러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